Dynamic range라는 건 뭐냐면 가장 작은 소리와 가장 큰 소리 그 사이의 차이점에 대한 거거든요. 우리가 곡을 이렇게 작업을 하면 가장 작은 소리, 여기서는 여기가 제일 작은 소리가 될 거고 가장 큰 소리는 아마 여기일 거예요. 근데 요 소리들의 차이, 그리고 요 안에서 요게 딱 이렇게 나온 소리를 그대로 내가 원하는 톤으로 만드는 거, 이런 게 잘 정리가 되어 있어야 여기다가 이제 마스터에다가 제가 leveling 할 때 쓰는, 뭐 다른 거 써도 상관없지만 제가 주로 그냥 쓰는 체인으로 하면 요건 이제 limiter고요. 여기서 끌어올렸을 때 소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올 수 있겠죠. 저도 이제 하드웨어에서 소리 좀 줄이고요. 들어볼게요. 자, 이제 들어보면서 마스터링, 우리는 이 가사악기에서 사용해서 만드는 방식을 취하고 있으니까 들어보면서 이제 마스터링을 함으로써 내가 원하지 않게 밸런스가 바뀌었던 부분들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. 지금 브라스는 많이 큰데, 네, 이런 콰이어 좀 더 키워보고요.